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11월 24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현재 시간 오전 6시 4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출근들 하시면서 간단하게 보실 수가 있는 주말에 있었던 미국의 시장의 상황과 함께 국내 시장은 이번 주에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그리고 저희의 종목들이 와이바이오로직스나 리가켐바이오, 인투셀 각 종목별로 현재의 상황과 이번 주 예상 움직임 하나하나 좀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짧은 영상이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고요. 자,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금요일날 코스피가 3.79% 정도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이 3.14% 정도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검은 금요일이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외국인이 2.8조 원을 팔아치우면서 큰 폭으로 하락으로 마감을 했던 부분이 있고요. 자, 하지만 금요일날 국내 시장이 끝나고 나서 미국 시장은 미국 3대 시장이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1.08, S&P 500 0.98, 그리고 나스닥도 0.88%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미국 시장이 마감한 이후에 미국의 선물 시장은 추가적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S&P 500 선물 시장이 1.13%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자, 나스닥 선물 시장이 0.9% 정도 추가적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미국 시장이 상승으로 마감을 하면서 오늘 국내 시장도 반등으로 시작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자, 특히나 지금 미국 시장이 반등을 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연준의 FOMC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30%대에서 70%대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그 이유는 원래 연준 위원들이 추가 인하에 반대했다라는 연준 의사록이 공개가 되면서 금리를 낮출 확률이 30%대까지 내려갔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가까운 시기에 기준금리를 추가 조정할 여지가 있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기대감이 2배 이상 70%대까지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요, 이번 주에 미국에서 CPI 발표를 12월 금리 인하 이후로 미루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이번 주에 있을 PPI 발표와 PCE 발표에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거기다가 내일 저녁이죠. 10월 고용보고서 발표가 취소가 되면서 ADP 주간 민간 고용지표에 그리고 PPI 발표의 중요성이 굉장히 커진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중요한 게 PPI나 PCE 발표의 내용에 따라서 이번 주에 변동성이 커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상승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코스피가 4000피를 다시 돌파를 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일단은 금요일날 하락분을 어느 정도 메꾸면서 시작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이 부분은 코스닥도 마찬가지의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은 860포인트에서 900포인트, 이 안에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각 종목별로도 간단하게 좀 짚고 넘어가게 되면요. 자, 와이바이오로직스 금요일날 3.98% 정도 하락으로 마감을 했지만, 자, 오늘은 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지금은요 22,000원 위에 볼린저 밴드 중단 위로 기술적인 마감을 했기 때문에 22,000원에서 24,000원 구간 범위 내의 움직임이 반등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특히나 최근에 조정을 받았던 만큼 지금 지지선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이 지지선을 지켜줄 경우에 다음 반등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 인투셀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요. 인투셀 3.72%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자, 중요한 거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박스권 상단 저항선을 한 번에 돌파를 하고 신고가로 오늘 넘어갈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만약에 오늘 박스권 상단 신고가를 돌파를 못하게 되면 빠르게 차익 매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무슨 악재가 나와서 차익 매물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신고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개인들이 매도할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하지만 결국에는 5만원 구간과 63,000원 구간, 65,000원 구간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리가켐바이오도 현재 신고가 근처의 영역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오늘 신고가를 새롭게 찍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중요한 거는 리가켐바이오나 와이바이오로직스나 인투셀 지금 지속적으로 기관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 새롭게 신고가를 찍을 종목들이 꽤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좀 이따가 9시에 새로운 장이 시작이 되게 되면 실시간 상황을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 대응 방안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각 종목별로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하나하나 좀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현재 저희 무료 정보방, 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현재 구독자가 96명까지 올라온 상황인데요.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자, 무료 정보방 인원이 100명이 넘어가게 되면 제가 종목 추천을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오늘 중에 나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저번 주 월요일이었죠. 11월 17일 날 유튜브 구독자 300명 기념으로 해서 제가 펩트론 새로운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30만 8천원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고요. 자, 펩트론 추천 이후에 신고가를 찍은 부분이 있고요. 자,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 정보방이라고 해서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추천을 해드린 종목은 저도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수익률만 보시더라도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 제가 추천을 해드린 종목들 평균 수익률이 종목별 평균 수익률이 42%고요. 전체 합산 수익률이 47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한 종목을 추천해드리며 평균적으로 40% 정도의 수익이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만큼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자, 무료 정보방 100명이 넘어가게 되면 추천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 무료 정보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그동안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리딩을 해드렸고 어떤 종목들을 올려드렸는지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